산타티비의 산타입니다. 하, 그놈의 원산지, 원산지. 징글징글하다, 진짜 징글징글해. 자, 오늘도 이런 원산지 때문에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. 이 뭐뭐 하면 중국산에 이 사람들이 노이로제가 있는지 맨날 그러면 중국산, 중국산 맨날 맨날, 맨날 원산지, 원산지, 원산지. 그래서 오늘은 너희들이 제일 좋아하는 미쉐린 타이어가 왔다. 너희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미쉐린 타이어도 한번 봐봐라. 원산지 어디인가 한번 봐봐라. Made in Thailand다. Made in Thailand. 타일랜드 오대고 봐라. 미쉐린도 타일랜드다. 맨날 중국 거 욕하더만은 타일랜드보다 중국의 기술력이 내가 볼 때는 높다니까. 그런데 봐봐, 미쉐린은 타일랜드든 중국이든 이런 거 국적에 대해서 말이 없다. 한 번도 이거 원산지 어디입니까? 물어보는 사람이 없다. 그런데 맨날 어디서 쏟고 가갖고 한국 타이어 중국산이라면서요. 한국 타이어 중국 거 아닙니까? 뭐 맨날 뭐 하면 중국산 타이어 못 씁니다 이래놓고 타일랜드에서 만든 와 미쉐린에 대해서는 왜 국적에 대한 그런 검증이 없노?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은 국적에 너무 국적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마. 아, 요즘 동남아나 그 중국이나 공장 가면 우리 한국보다 자동화돼 있어 갖고 기술 이거 내가 볼 때는 더 좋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국적에 대해서는 너무 이래 신경을 쓰지 마십시오. 그 기술력이 갔으면 품질은 어느 정도 충분히 보증이 되어 있다고 봅니다. 이상입니다.